Junglish, 정글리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A sound mind in a sound body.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몸이 건강하지 못하면 마음이나 정신 또한 건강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A sound mind in a sound body. Even a worm will turn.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약자의 위치에 있는 힘없는 사람 또는 착한 사람도 부당한 대우를 반복적으로 받으면 더 이상 가만히 있지 않고 저항한다는 의미입니다. 셰익스피어의 작품 헨리 6세 제3막에서 유래된 말로 약자에게 횡포를 부리고 인간을 수단으로 부당하게 이용하지 말라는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Even a worm will turn. It runs in the family.
피는 못 속인다. 집안 내력이다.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집안 내력의 영어식 표현이
Run in the family.
입니다. 미국의 베스트셀러 작가 수전 엘리자베스 필립스의 말입니다. 영화로도 개봉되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영화로 감상해보세요.
It runs in the family. Every Jack has his Jill.
짚신도 짝이 있다. 누구나 인생의 어느 순간에는 꽃신이든 짚신이든 자신의 짝을 찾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직 짝을 만나지 못해 외로우시다면 기억하세요. 언젠가 당신의 짝도 나타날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 짝이 있습니다.
Every Jack has his Jill. Too many cooks spoil the broth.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요리사가 많으면 죽도 밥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여기저기서 한마디씩 거들고 자기 주장만 강하면 부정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물에 있어야 할 배가 산으로 올라가 버리면 안 되겠죠?
Too many cooks spoil the broth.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